안녕하십니까. 일월신국 천명화입니다. 저희 일월신국에서 예전에 무료 상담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무료 점사를 제가 봐드렸었는데 이 영상은 무료 상담을 재오픈하는 영상이에요. 예전에 상담을 진행을 했었는데 제가 스케줄도 바쁘고 그리고 행운세 그리고 비일비책법으로 제가 수를 알려드리죠. 재회 바람떼기, 조상합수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카톡 캡처 사연도 있고 꿈의 몽도 있고 다양하게 여러 가지 정보를 많이 드리다 보니까 사실 무료 상담 신청하시는 분은 이만큼인데 몇 분만 제가 상담을 해드린다는 게 이게 무슨 소용인가 싶어서 제가 조금 묻어뒀었습니다. 그런데 소수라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상담을 해드리는 게 조금 더 맞지 않나, 유튜브를 시작한 취지에 맞지 않나 싶어서 이것을 다시 재오픈을 하려고 하고요. 사실 이 재오픈을 하는 것이 얼만큼 유지될지는 사실 제가 장담을 해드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 시간적 어떠한 여력이 되는 대로 이 무료 상담 신청하신 분들을 제가 좀 이렇게 랜덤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사연도 읽어드리고 또 사주풀이도 좀 해드리는 방안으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자, 예전에는 일월신국 홈페이지에서 이 사연 신청을 받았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카카오 채널로 변경을 했어요. 그래서 카카오톡 너무 크는 거 아니야? 아, 나도 주식을 좀 사둘 걸 그랬나? <laughs> 카카오톡에 보시면 이렇게 돋보기 모양이 있죠. 편집자분이 알아서 해주실 겁니다. 거기를 해가지고 일월신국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저희 채널이 나와요. 일월신국 제 무식이라고 나올 겁니다. 거기에 들어가셔서 딱 보시면 폼이 있어요. 이 사연을 어떻게 달라 이런 폼인데 그거 보시고 그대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 자, 중요한 것은 이 채널에 이렇게 여러 가지 질문을 주실 거 아닙니까? 저희가 무료 상담, 거기는 무료 상담 채널이거든. 그래서 무료 상담에 한한 것만 받아.
그리고 그 무료 상담을 신청을 해서 제가 채널에 답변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질문을 해도 그 채널에서 답변을 드리지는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채널에 무료 상담 그 폼이 있으니까 그걸 보시고 남기시면 되고요. 거기에서 제가 무작위로 채택을 해가지고 사연을 읽어드리고 상담을 진행하는 방식으로 일단은 갈 겁니다. 갈 건데 예전에는 이제 추첨을 통해서 바로 그 사연을 읽고 그 자리에서 점사를 봐서 이렇게 점사를 봐드렸었죠. 그런데 이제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겁니다. 이제는 채널에서 바로 사연을 해가지고 점사를 내려서 결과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그리고 해결점을 알려드리는 방향으로 이야기를 진행을 한번 해볼까 해요. 그런데 저는 무속인이다 보니까 점을 봐서 결과지를 가지고 와서 알려드린다고 해도 언제든지 신령님들이 내려설 수 있다는 변수가 생길 수 있다는 점은 알아두셔야 될 거고요. 네, 다 됐나? 그래서 거기에 적혀져 있겠지만 이름, 그리고 음력, 생년월일, 시간까지 들어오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사연, 그리고 궁금한 거 세 가지 정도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를 이렇게 봐가지고 짠! 네, 이렇게 다 알려드리는 <laughs> 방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네, 1월 신곡은 5대째 무속 집안이다 보니까 다양한 어떠한 정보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속재회 컨설팅으로 저희가 자리를 많이 잡아있죠. 12년차 무속재회 컨설팅이다 보니까 무재회에 관한 어떠한 질문도 많이 이제 상담도 많이 주셔도 되는데 그 외에 신병이나 금전이나 다양한 데에 있어서 합격이나 여러분들이 힘들다, 잘 안 된다, 궁금하다, 이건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다양한 사연들을 주시면 되세요. 다만 너무 길게 주시면 사연을 읽다가 지치고, 그치? 그리고 또 너무 길면 우리가 인지하기도 조금 힘들어요. 조금 간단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무료 상담을 시작으로 제가 카카오 채널을 한번 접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것을 계기로 여러분들과 좀 앞으로 좀 더 발전적인 다양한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질 수 있는 또 하나의 매개체가 되게 한번 활용을 해볼까 싶기도 한데요. 일단은 무료 상담으로 시작을 해본다는 거, 네, 잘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예전처럼 1월 신국 홈페이지 말고 카페 말고 이제 1월 신국 재회상담 카카오 채널로 네, 사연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1월 신국 천명이었습니다.